안녕하세요. 요리사 김한송입니다. 오늘은 스테이크입니다. 뉴욕의 3대 스테이크 중 하나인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로 향해 봅니다. 뉴욕의 여러 곳의 지점을 가지고 있는데요. 저는 타임스퀘어 지점으로 찾았습니다. 뉴욕타임즈 건물 1층에 위치하고 있답니다. 오늘은 저희 팀 미팅이었는데요. 지인들이 먼저 도착해서 메뉴를 살피고 있었습니다. 먼저 내어준 빵을 좀 먹으면서 메뉴를 살펴보면 딱이죠. 이곳의 메뉴는 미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들로만 가득 차 있는데요. 에피타이저, 스프, 샐러드류, 그리고 스테이크가 있답니다. 고기는 prime 등급인데 직접 dry aging을 시켰다고 합니다. 오늘 먹을 것들을 이것저것 꼼꼼하게 주문합니다. 먼저 상콤하게 샴페인 한 잔씩 하면서 시작합니다. 4명이서 가볍게 2잔씩 하면 한 병은 순삭합니다. Shrimp 칵테일이 나왔습니다. 일반 새우보다 엄청 큰 사이즈의 새우 4마리, 사이좋게 한 마리씩 헤쳐줍니다. 그리고 별것 아닌데 별거인 토마토와 양파 슬라이스. 토마토와 양파는 집에서 먹을 땐 맛이 없는데 이런 스테이크 가게에서 먹으면 왜 맛있는지 그것이 알고 싶습니다. 항상 꼭 맛보아야 하는 두툼한 베이컨, 1cm 정도 되는 두툼한 베이컨은 스테이크 먹기 전에 좀 먹어줘야 제맛이죠. 고기가 들어왔으니 레드 와인으로 넘어갑니다. 다들 신나는 분위기죠? 오레곤 피노로 에피타이저와 곁들여 줍니다. 전보 사이즈의 새우는 칵테일 소스를 좀 곁들여서 손으로 잡고 뜯어줍니다. 사이즈가 정말 크네요. 진득한 블루치즈 드레싱을 토마토에 올려 먹으면 제격이죠. 따뜻한 접시가 도착했습니다. 고기가 올 모양입니다. 이 타이밍에 고기와 잘 어울리는 레드 와인으로 갈아탑니다. 그리고 바베큐 소스를 접시에 뿌려서 고기 먹을 준비를 좀 해야겠죠? 토마토와 식초, 설탕 등등이 들어간 미국식 바베큐 소스랍니다. 지글거리는 소리와 함께 스테이크가 등장합니다. 덩치 큰 서버분들이 날렵하게 모여서 고기도 나눠주고 사이드 메뉴들도 접시에 담아준답니다. 오늘은 포터하우스와 필레 미뇽을 medium rare로 주문했습니다. 그릴 아스파라거스, cream spinach와 감튀도 꼭 곁들여야 한답니다. 처음 받을 때는 medium rare인데 스테이크 그릇이 뜨거워서 시간이 지날수록 고기가 익으니까 얼른 건져내야 한답니다. 포터하우스와 필레가 확실히 차이가 보이죠?
육즙이 뿜뿜 나오는 요 미국식 스테이크는 종종 좀 먹어줘야 한답니다. 두껍게 튀겨낸 감자튀김도 참 취향 저격이고요. 크림 spinach는 스테이크 먹을 때 빼놓을 수 없답니다. 남자 넷이서 몇 점씩 먹으니 고기가 좀 모자라서 1인분만 더 추가해 봅니다. 요것도 미디움 레어로 잘 구워서 나왔네요. 고기를 잘 먹었으니 디저트도 주문해야겠죠? 이곳의 디저트 메뉴도 전형적인 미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디저트들이랍니다. 꾸덕꾸덕한 치즈케이크, 상큼한 맛의 라임파이, 그리고 아이스크림 한 스쿱과 따뜻하게 데워져 나오는 애플파이까지, 요런 게 딱 미국식 디저트랍니다. 오늘은 뉴욕의 맛있는 스테이크를 맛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